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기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현대 산타페 TM 2.24륜 익스클루시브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산타페 TM입니다 4륜 익스클루시브 2019년시 2019년 3월 경유오토 회색에 4만4천키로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엔진 룸, 센터페시아 보시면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룸멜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44,000km입니다 자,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조석방향, 운전석, 전동시트, 뒷좌석, 캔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열선시트, 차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네, 그다음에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산타페 TM 4륜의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 신명물 판매와 성리그룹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 1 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하나 보험사 키로수 44,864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운전석 문짝 하나만 단순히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산타페 TM 4륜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 주면 w w w s u i c a r s a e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산타페 TM 8958이 정도만 알려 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스위차 싸게사기 2 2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스위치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스위차 싸게사기 2 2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놀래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산타페 T M 4는 익스클루시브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